안녕하세요. 번개 손가락입니다. 아, 오늘 음, 제 장비 얘기를 조금 어, 해드릴까 해요. 음, 기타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뭐 이펙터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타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자, 일단 저는 예전에 한참 그 비바체라는 어, 그룹에서 활동을 할 때 메인 기타로는 어, 이에스피, 호라이즌, 에프알 시리즈를 썼습니다. 음, 에프알투였죠. 어, 파란색 어, 메이플, quilted maple top이 진짜 파도처럼 일렁이는 그런 무늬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이쁜 기타였는데, 어, 그 기타를 참 잘 썼어요. 어, 잘 쓰다가 잠시 음악을 접으면서 참 그 팔면 안 되는 기타인데, 어, 다른 분께 팔게 됐었어요. 음, 팔게 됐었고, 잠시 음악을 쉬다가 다시 음악을 시작을 하면서 이제 아, 과연 어떤 기타를 구입을 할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호라이즌이라는 기타가 참 좋긴 좋았어요. 좋긴 좋았는데 일단 호라이즌은 배제를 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면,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호라이즌은 super strat형 바디를 가지고 있지만 top이 archtop이에요. 이렇게 깁슨처럼 볼록 튀어나와 있는 top을 가지고 있는 기타였죠. 그래서 이제 피킹을 할 때 바디 옆면 모서리 부분, 팔이 닿는 그 모서리 부분들이 일반적인 스트랫 바디들은 보통 이렇게 비스듬히 깎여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팔을 걸치기가 굉장히 편한데, 호라이즌이라는 모델은 이제 깁슨처럼 요렇게 바디에 요 모서리 부분이 각이 딱 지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 부분이 사실상 라이브 공연이나 요런 거 할 때 좀 불편했던 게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번에 기타를 구입할 때는 무조건, 어, flat top, 그러니까 일반적인, 어, super strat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flat top 바디의 기타를 구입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리고, 음, 어, 예전에 오래전에 레코딩들을 몇 번 해보면서 경험을 한 거였는데, 어, 제 성향에 맞는, 제가 처음에 썼던 이에스피 호라이즌은, 어, 픽업이 패시브 픽업이었습니다. 티비포와 에스에이치원엔 던컨 픽업이었죠. 음. 어, 어, 소리가 좋긴 좋죠. 굉장히 스파클링하고 high gain도 잘 먹어주고.
그리고 clean tone도 이제 싱글로 맞추게 되면 이쁘게 나와주고 좋아요. 그런데 어딘가 모르게 레코딩 할 때 영 점 오 퍼센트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렇게 해서 다음 기타는 무조건 active 픽업에 이엠지, 덩컨에서도 물론, 어, active 픽업이 나오지만 이엠지를 선택을 하자 였고, 그 다음에 flat top body에, body는 이제 제가 하는 음악적 성향 자체가 굉장히 묵직한 음악이었기 때문에 body는 무조건 마호가니 body여야 한다라는 생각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 어차피 이엠지 픽업, 어, front, rear로만 쓸 거기 때문에 mid 픽업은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two humbucker, 그리고, 어, 지판은 메이플, 로즈우드 이런 거는 절대 눈 안에 두지 않았습니다. 메이플 지판도 별로 선호하지 않고요. 로즈우드 지판은 싫어합니다. 그 질감이나, 그리고 로즈우드 지판의 기타들의 사운드 특징이 좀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좀 부드러운 톤을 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맞아요. 맞는 말인데, 로즈우드 지판을 가진 기타의 특성이 초고음역 있죠. presence 대역이 굉장히 강하다는 느낌을 저는 많이 받았습니다. 좀 쏘는 듯한, 제일 끝부분에, 제일 하이 부분의 영역에서 귀를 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로즈우드 기타들이, 로즈우드 지판을 가진 기타들이. 그래서 로즈우드는 무조건 피했었고, 그리고 그 메이플 지판의 기타들은 성향이 그런 성향이 조금 있습니다. 어, 펜더에서 흔히 느껴, 느껴지시는 부분이시듯, 어, 중고음역대가 조금 많이 부각이 되어요. 물론 솔로이스트들에게는, 어, 메이플 지판을 가진 기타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는 있는데, 저는 제가 하는 음악 자체가 꽤나 이제 묵직한 사운드를 지향하는 음악을 했었기 때문에, 어, 무조건 attack 속도 빠르고, 그리고 이제 한음 한음이 좀 선명한 느낌, 그리고, 어, 에보니 지판에 약간 한음 한음 칠 때마다 톡톡 터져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의 이제 사운드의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 그래서 일단 지판은 무조건 에보니를 선택하여야 된다. 자, 그래서, 어, 일반적인 super strat body, 그리고 flat top이어야 하고, Two humbucker active pickup, 그 다음에 이제 뭐 neck은 maple neck이든 뭐 마, 마호가니 neck이든 상관이 없었는데 지판은 에보니 지판, 그리고 이제 maple top에 뭐 마호가니 body 뭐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안정적인 튜닝을 위해서 그리고 arming을 위해서 Floyd Rose bridge가 달린 기타를 찾게 되었습니다. 찾다가 보니 예, 오래전부터 Schecter라는 브랜드는 알고 있었거든요. Schecter라는 브랜드는 잘 알고 있었어요. 그 Schecter라는 브랜드는 이제 브라이언 무어나 요런 기타 업체들의 기타를 약간 어, 그러니까 범용 기타를 만드는 그런 업체였죠. 물론 Schecter 유에스에이가 원조고 Schecter Japan이 따로 있는데 Schecter 유에스에이도 흔히 말하는 범용 기타, 그 다음에 Schecter Japan도 흔히 말하는 범용 기타를 생산하는 업체였어요. 그런데 Schecter를 보니, 찾다 보니 이제 Schecter라는 메이커가 보였는데 헤비메탈 기타가 있는 거예요. 헤비메탈 음악에 대응할 수 있는 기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타의 사양들을 보다 보니 제가 원하는 사양과 딱 부합되어서 어, Schecter 에이치더블유 쓰리 씨티엠을 구매를 하게 되었죠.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음, maple top에, 자, body는 나무결이 보이시려나요? 지금 음, 보이죠? 마호가니 body에 그 다음에 어, 이엠지 팔십일, 그 다음 팔십구 엑스알. 이 팔십구 엑스알은 이제 싱글로 쪼개지는 음, 픽업이죠. 그 다음에 이십사 fret에 maple neck, maple neck에 그 다음에 에보니 지판. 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에보니 지판의 질이 반딱반딱한 거 보이시죠? 어. 물론 제가 버핑 작업을 해서 광택이 나는 것도 있지만 빈틈이 거의 보이지 않는, 진짜 나뭇결이 거의 보이지 않는 꽉 들어찬, 꽉꽉 들어찬 에보니 fingerboard를 가지고 있죠. 어, head machine은 Goto고요. Head machine은 Goto. 음. 자, 그래서 이 기타를 선택을 해서 지금 계속 치고 있습니다. 일단 시스템을 보면 볼륨이에요. 볼륨. 볼륨. 볼륨 있고 쓰리-way pickup selector blade 타입이죠. 어, 굉장히 편하게 바꿀 수 있는 blade 타입. 그리고 여기 toggle switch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음. 위에 toggle switch는 kill switch예요. Kill switch. 어, 잘 아실 거예요. 사운드를 죽여버리는.
자, 여기서 kill switch를, kill switch를 올려버리면 그냥 딱 끊어져 버려요. 그래서 공연 시작 전에 이제 곡을 연주하기 바로 직전에 볼륨을 줄여놓고 확 올려서 치는 것보다 kill switch를 끄고 있다가 시작하고 바로 이렇게 치는 굉장히 편한 장점이 있죠. 그래서 kill switch가 위에 달려있고, 자, 이 아래쪽에 toggle switch는 이엠지 팔십구 엑스알 픽업을 싱글로 쪼개주는, 예, 그런 역할을 하죠. 자, 솔로를 쳐보면, 자, clean tone에 쳐볼까요? 음. 자, 이런 소리가 나죠. 이거 humbucker, 아, 자, 다시 front. 이런 소리가 나죠. 자, 싱글로 쪼개볼게요. 자, 사운드가 굉장히 얇아집니다. 음. 물론 출력이 조금 줄긴 하죠. 자, 어, crunch tone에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싱글로 쪼개보겠습니다. 자, 그 펜더에서 느껴지는 그 비닐, 비닐 찌그러지는 듯한 약간 거친 그런 싱글 특유의 뉘앙스가 조금은 살아납니다. 그리고 출력도 떨어지고, 어, 그런 역할을 하는 toggle switch. 자, 그 다음 맨 아래쪽에 있는 요 knob 있죠. 보통 일반적인 기타들은 이 knob가 톤 knob, 톤 knob인데 제 기타는 톤이 없습니다. 자, 제 기타는 뭐냐면 이거 이엠지 애프터버너라는 이엠지 픽업, 이엠지사에서 만든 부스터예요. 부스터. 이 기타에는 톤이라는 게 없어요. 톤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clean tone에서 쳐보면 이런 소리가 나죠. 자, 톤 knob, 요 knob를 그냥 꽂아볼게요. 똑같죠? 올려버리면 gain 양이 십 데시벨 증폭이 됩니다. 지금 요즘 레슨만 한다고 많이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잡음이 조금 섞이는데, 줄이면 일반적인, 어. 그 다음에 올려버리면 gain 양 십 데시벨 증폭. 그래서 이제 우리가 crunch tone 같은 거 치다가 뽑으면 증폭이 돼요. 증폭이 되죠.
음. 근데 사실상 솔로를 위해서는 레벨이 좀 증폭되어야 되는데 gain 양이 증폭돼서 gain 양만 확 많아지다 보니까 클린 톤에서는 물론 음량이 커지겠죠. 근데 gain이 걸린 상태에서는 레벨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이 부스터보다는 어, 이펙터의 음, 부스터를 활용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 기타는 어, 지금 이 리어 픽업의 위치가 있죠. Schecter 기타들의 특성이 이래요. 리어 픽업의 위치가 브릿지랑 굉장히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잭슨 같은 경우에 한 이 정도쯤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리어 픽업과 프론트 픽업 간의 간격이 좁습니다, 잭슨 기타들은. 근데 이 Schecter는 굉장히 브릿지 쪽에 붙어 있어요. 그리고 뭐 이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아래쪽에 붙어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픽업의 위치 때문에 어, 리어 픽업의 해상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Schecter 기타가 해상도가 좋다고 하는 이유가 이 픽업의 위치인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기타를 칠 때, 자, 클린 톤으로 여기서 치는 소리와 여기서 치는 소리가 다르죠. 즉 이쪽 부분에 어, 소리를 수음을 한다는 뜻인데, 이쪽에 당길수록 탱글탱글한 소리가 나겠죠. 요런 특성 때문에 어, 좀 해상도가 남달리 높다. Gain을 걸어도 코드에 한음 한음, 음, 삼 도가 섞인 풀 코드에 한음 한음이 알알이 잘 살아서 들린다 라는 이제 장점이 있죠. 사실 이 Schecter라는 기타는 원래 Schecter에서 만들지 않았는데 Schecter가 이에스피에 병합되었지 않습니까? 이에스피에 병합되었을 때 그 이에스피의 엔지니어들 몇몇이 Schecter로 이제 갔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요건 이제 저도 이제 그 이에스피 빌더를 통해서 들은 얘기인데, 그 이제 이에스피에 있던 장인 몇몇이 Schecter 너희들도, Schecter Japan 너희들도 야, 이번에 메탈 기타 좀 만들어 보지 않을래? 라고 얘기를 해서 어, 요거는 진짜 프로젝트성이죠. 뭐 에이치더블유 시리즈, 뭐 하여튼 뭐 몇 가지 이제 Schecter는 미국 어, 도시의 이름이나 아니면 그 뭐 지역의 이름 요런 것들을 기타명으로 짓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름을 짓는데, 그때 이제 프로젝트성으로 나왔던 기타들 몇 가지가 이제 이엠지 픽업이나 덩컨 픽업, high gain 픽업들을 달고 나온 그런 프로젝트성 기타들이었죠. 그 기타들은 국내, 그러니까 우리나라하고 뭐 유럽 쪽에 몇 개 국가인가? 하여튼 몇 개 국가에 밖에 팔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소수의 수량만 만들어서 시험삼아 납품을 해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타는 단종이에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음, 만약에 다시 나온다면 굉장히 비싼 가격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어, 이에스피 빌더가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 그렇게 싼 가격에 나올 기타가 아니라는 기타라는 거죠. 음. 왜냐하면 프로젝트성으로 먼저 선보였기 때문에 양질의 자재로 기타를 만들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즉 커스텀급 정도의 나무나 하드웨어로 기타를 만들어서 굉장히 좋은 소리가 나는 기타다 라는 얘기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Schecter의 요 시리즈, Schecter의 요 시리즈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사실상 이 기타 팔면 안 됩니다. 이 기타 정말 좋은 기타예요. 음. 그래서 일단 이 기타를 쭉 지금 레슨 때 쓰고 있죠. 음. 뭐 다른 메탈 기타들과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물론 기본적으로 마호가니 바디이기 때문에 묵직한 감, 이제 그 사운드 특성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화사해요. 픽업의 위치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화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배음들이 많이 섞여져 있는 그런 좀 풍성한 톤을 만들어내는 기타예요. 그러니까 어 쉽게 말하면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여러 음악에 어 gain 양을 바꾸고 사운드 새로 잡으면 충분히 여러 음악, 여러 장르의 음악에 대응할 수 있는 기타다라는 뜻이 되는 거겠죠. 플로이드 로즈 브릿지도 오리지널 독일제 플로이드 로즈 브릿지가 달려 있고요. 상태가 지금 꽤나 오랫동안 지금 제가 수년간 쳤는데 좋아요. 굉장히 좋고 처음 샀을 땐 넥감에 반했고요. 넥이 원래는 새틴이었어요. 새틴. 그, 그러니까 오일만 발라져 있는 듯한 느낌의 그런 새틴 피니시의 넥, 넥이었는데 제가 하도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치다 보니까 지금 완전히 유광 넥으로 변했죠. 음, 요런 느낌으로 바뀌었고, 그래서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이 Schecter 기타는 음, 일단 잘 쓰고 있어요. 어, 사운드도 강력하고 제가 원하는 사운드를 내주고 있고 좋아요.
음, 굉장히, 어, 좀 여리여리한 음악도, 어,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타입니다. 예. 자, 그리고 이 기타 좀 독특한 특징이, 요즘은 뭐 기타들 다 거의 다 그렇지만 이쪽에, 어, 넥 조절할 수 있는 트러스 로드, 어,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여기 넥 끝쪽에 장착되어 있어서 그냥 바로 뭐 긴 꼬챙이 같은 거, 단단한 꼬챙이 같은 거 놓고 돌려버리면 쉽게 넥의 relief, relief를 잡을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이 기타는 나올 때부터, 어, 이십 프렛부터 scallop이 되어 있어요. 자, 보이시나요? 자, 여기 폭폭폭폭 기어 들어가 있죠. 잉베이 맘스틴 기타가 전 fret, fret 모두가, 전 지판 모두가 scallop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기타는 이십 프렛부터만 이렇게 자, 폭폭 기어 들어가 있죠. scallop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 포지션이 워낙 좁, 좁으니까 운지 때, 어, 실수, 이제 미스 나지 마라고 하는 것도 있고, 여기서 이제 bending이나 비브라토 쉽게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기타죠. 저는, 어, 아주 오래전부터 scallop 기타를 오랫동안 써왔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참 좋은 메리트가, 저한테는 좋은 메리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기타는, 음, Schecter, 이제 학원에서 레슨하는 용이죠. Schecter 에이치더블유 쓰리 씨티엠 모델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 음, 자, 그 다음, 자, 제 이펙터는 POD 에이치더블유 오백 엑스, 음, 요거 쓰고 있어요. 이걸로 모든 사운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 자, 사실 이 피오디나 뭐 요런 것들, 어, 요즘 구닥다리라고 잘 안 쓰시죠. 하지만 멀티 이펙터는 자, 만지기에 따라 다릅니다. 만지기에 따라서, 이제 사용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어, 정말 잘 쓰고 있고요. 아직까지 바꿀 생각은 없어요. 만약에 고장이 난다면 바꾸겠죠. 근데 저, 지금 정말 오래 쓰고 있거든요. 고장도 안 나요. 무겁기는 정말 무거운데 고장도 안 나고 버튼들도 엄청 튼튼하고 사운드도 충분히 저를 흡족시켜 줄 만한 사운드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음, 만들기 나름이에요. 저는 사실 멀티 이펙터를 이제 일반 pedalboard보다 아날로그 이펙터보다 멀티 이펙터를 선호를 합니다. 공연할 때 정말 편하거든요. 패치 만들어서 일, 이, 삼, 사 번 페달에 저장시켜 놓고 제가 원하는 사운드들, 뭐 clean 톤, crunch 톤, high gain riff 톤, high gain 솔로 톤, 요렇게 네 가지 정도로 정해놓고 항상 쓰기 때문에 뭐 공연이든 뭘 하든 정말 편해요. 정말 편하고 레코딩 때도 그나마 제가 만들어 놓은, 만들어 놓은 톤에서 그 오인페로 연결했을 때 별로 이렇게 특별하게 변환된, 변화되지 않는 톤을 그대로 들려주거든요. 그래서 괜찮다고 봅니다. 어, 사실상 요즘 나오는 그 이펙터들의 사운드, 지금 POD 에이치디 오백 엑스와 요즘 최신 버전의 뭐 힐릭스라든지 요런 최신 버전의 이펙터들의 그 이제 아날로그 사운드를 디지털로 바꾸어주는 그런 장치를 컨버터라고 얘기를 하죠. 컨버터의 능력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사실상. 즉 드라이브 사운드의 어, 소리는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 돼요. 사실 조금 더 힐릭스나 아니면 그 뭐 POD Go 같은 브랜드, 어, 그런 종류의 이펙터들이 조금 더 리얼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제가 지금 이 상황에서 POD 에이치디 오백 엑스가 고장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더 좋은 사운드를 위해서 그런 이펙터로 바꿀 만한 필요성은 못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치디 오백 엑스를 그대로 쓰고 있고요. 음. 그 뭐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어, 이거 지금 앞으로도 제 생각에는 뭐 획기적인 컨버터가 정말 좋아서 엄청난 단위로, 어, 아날로그 사운드를 샘플링 해준다. 아, 요 정도가 되면 제가 이제 새로운 이펙터를 구입을 하겠죠. 음, 그때 되면 정말 아날로그 사운드와 그 다음에 멀티 디지털 사운드가 거의 갭이 없는, 인간의 귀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그 정도 영역의 제품이 나왔을 때 저는 아마 멀티 이펙터를 따로 구입을 하지 싶습니다. 예. 그리고 케이블은 프로비던스, 어, 스-, 스튜디오, 프로비던스 스튜디오 케이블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앰프를 사용하지 않아요. 앰프 사용하지 않고 HEADRUSH, 자, 요것도 한번 찍어 볼까요? 자, 자, 요렇게 보면, 음, HEADRUSH, HEADRUSH 에프알 에프알 일일이, 예, HEADRUSH powered 캐비넷이죠. Powered 캐비넷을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음, 사실 뭐 공연을 한다거나 할 때 이제 저는 이제 멀티 이펙터를 들고 다니는데 공연장에는 각 앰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기타리스트들이 연결을 해서 사운드를 출력시켜야 될 앰프들이 있는데, 이 앰프들이 공연장마다 종류가 다 다르단 말이죠. 블랙스타가 있는 공연장, 펜더가 있는 공연장, 혹은 마샬이 있는 공연장, 종류가 정말 달라요. 물론 이제 이 멀티 이펙터를 쓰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어, 리턴, 앰프의 리턴부에 연결을 해서 앰프의 pre부를 거치지 않죠. 즉 앰프를 그냥 스피커 용도, 캐비넷 용도로만 쓰겠다는 거죠. 앰프의 파워부만 사용을 하고. 그런데 그 파워부, 각 앰프 회사들의 파워부 특성, 그 다음에 어, 스피커, 스피커 캐비넷의 사운드 특성들 때문에 소리가 그래도 다 달라요. 제가 원하는 소리와 갭이 있는 그런 사운드를 내줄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아예 나는 나만의 소리를 내겠다 라는 생각에 HeadRush를 항상 들고 다닙니다. 이 큰 거를 들고 다닐 만은 합니다. 힘들어서 그렇지. 들고 다녀서 이 이펙터와 HeadRush를 연결을 하고 이 HeadRush를 모니터용 스피커로 활용을 합니다. 제 앞에 두고요. 그럼 제가 제 기타 소리를 잘 듣겠죠. 그리고 이 HeadRush로 아웃풋으로 이제 믹서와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HeadRush에서 빠진 소리가 그대로 또 피에이로 빠지게 되겠죠. 요렇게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는 언제든 어떤 공연에서든 제가 원하는 톤, 저만의 사운드로 공연에 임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톤이 변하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사실 기타리스트들이 톤에 굉장히 민감하지 않습니까? 제가 원하는 사운드가 나와야 되는데, 어? 이 앰프에 꽂았는데 다른, 소, 다른 소리가 나고 저 앰프에 꽂았는데 다른 소리가 난다. 그러면 신경이 써져서라도 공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언제나 저는 저만의 톤을 출력하기 위해서 이런 HeadRush, powered 캐비넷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레슨할 때도 지금 이 powered 캐비넷으로 소리를 뽑아내서 어, 레슨을 하고 있죠. 어, 좋은 점은 굉장히 작은 소리부터 부터 엄청나게 큰 소리까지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작은 소리를 낸다고 해서 아주 막 힘이 빠지고 어, 정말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좀 큰 사운드와 갭이 나는, 갭이 있는 그런 달라진 작은 사운드를 내는 건 아니에요. 어, 물론 음악감은 떨어지겠지만 어, 어느 정도에서는 어, 음악감도 나오고 굉장히 박력 있고 육중한 사운드를 어, 내주는 그런 좋은 장비인 것 같아요. 가격도 안 비싸거든요. 음, 앰프보다는 훨씬 싸죠.
그래서 HEADRUSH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레슨 받는 분들도 대부분 이제 이 장비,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장비들을 보고 어, 멀티 이펙터, 그 다음에 어, powered 캐비넷 요쪽 추세로 넘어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리고 물론 이제 저한테 레슨 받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멀티 이펙터 사운드 이제 메이킹을 해드리죠. 톤 한 네 가지 정도를 만들어 드립니다. 계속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렇게 해서 지금, 어, 이제 레슨을 하고 있고요. 자, 어쨌든 오늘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장비들 솔직히 굉장히 단순하죠. 어, 단순합니다. 특별히 고가의 장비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필요에 의해서 딱 산 제품들로만 구성을 해놓고 있습니다. 어. 이 정도만 해도 음악 생활을 하든, 하는 것에 있어서 충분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그 외에 고가 장비들을 사고 싶은 그런 욕심이 없어요. 저는 기타 정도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뭐 또 다른 기타를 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기타들 리프렛해서 오랫동안 쓸 것 같아요. 물론 추가로 더 드릴 수는 있겠지만, 그리고 뭐 시간이 지나서 멀티 이펙터가 뭐 고장이 났다 그러면 그때는 또 새로운 이펙터를 구입을 하긴 해야 되겠죠. 어쨌든 요렇게 장비를 꾸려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레코딩, 그 다음에 라이브, 그 다음 레슨, 혹은 방구석 연습용으로도 어, 정말 최고의 에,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가격, 가격대의 그런 장비들이 아닐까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오늘 제 장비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 뭐 이렇게 좀 궁금한 분들 계셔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음, 다음에 또, 어, 다른 제 장비들로 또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